영화 행복의 나라는 추창민 감독의 신작입니다. 추창민 감독님의 필모 중 가장 유명한 작품은 아마도 광해 왕해 된 남자일 텐데요. 물론 광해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김연우의 곡 사랑한다는 흔한 말이 진하게 묻어있는 사랑을 놓치다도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아무튼 행복의 나라는 영화 외적으로도 눈에 띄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먼저 고 이선균 배우의 유작입니다. 또한 조정석 배우가 주인공이죠. 조정석은 현재 파일럿이라는 또 다른 작품으로 관객들과 마주하고 있는데요. 유사기간에 본인이 주연을 맡은 두 편의 작품이 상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연급 배우 기준으로는 흔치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나마 몇 년 전 헤어질 결심과 한산 용의 출현 두 편으로 동일한 시기에 관객을 만났던 박해일 배우 정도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화의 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행복의 나라는 시대극입니다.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일부를 다루고 있죠. 저에게 이 작품이 다루는 이야기가 낯설지 않은 이유는 아마도 작년 말 거대 흥행을 했던 작품 서울의 봄 때문일지도 모르겠는데요. 서울의 봄이 12.12를 길게 늘어뜨린 작품이라면 행복의 나라는 12.6, 12.12를 경유해 그 과정 중에 펼쳐진 재판에 집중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서울의 봄의 전두광은 행복의 나라의 전상도가 될 것이고요. 물론 실제 인물은 전두환이겠죠. 서울의 봄의 정상호 참모총장은 행복의 나라의 정진우가 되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두 영화에 모두 출연한 배우들도 눈에 띄는데요. 서울의 봄에서 육군 참모 차장 역할을 맡은 윤석민 배우가 행복의 나라에서는 중앙정보부장 김영일 역을 연기했고요. 무엇보다 박훈 배우의 변주가 재밌습니다. 서울의 봄에서는 전두광 쪽에서 도청을 하던 인물이 행복의 나라에서는 반대편이라고 할 수 있는 참모총장 쪽 수행부관이 되어 있으니까요. 서울의 봄에서 이준혁 배우가 연기했던 역할이죠. 아무튼 이렇게 행복의 나라는 현실의 자장 속에 진하게 놓여있는 영화인 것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정인우 변호사와 박태주 대령도 실존 인물을 기반으로 했는데요. 차이가 있다면 실제 인물인 태윤기 변호사가 박흥주 대령보다는 연장자고요. 영화에서 정인우는 큰 사건을 처음 수임하는 것으로 묘사되지만 실제 태윤기 변호사는 굵직한 역사적인 사건들을 많이 맡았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 작품이 기대했던 것에 비해 아쉬운 지점들도 있었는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를 비롯하여 영화 속 이선균 배우에 관한 개인적인 느낌에 대한 이야기까지 행복의 나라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만약 말입니다. 인생이 한 번은 연습이라면, 그래서 시간을 되돌린다면.
제가 보기에 행복의 나라는 결국 자신의 윤리를 굽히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박대령의 대사를 인용해 표현해 본다면 그것밖에 다른 길을 모르는 이들을 다룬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관점에서 영화 속 두 인물이 포개지는데요. 바로 정인후의 아버지인 정목사와 박태주 대령이 그렇습니다. 인후의 아버지는 개척교회 목사인데요. 누명을 쓴 학생들을 보호해주다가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들이 민주화운동에 가담했다는 동의서에 도장만 찍으면 옥에서 나올 수 있지만 끝내 그것을 거부하고요. 감옥에서 유명을 달리하게 되죠. 이는 군인이라는 자신의 직업 윤리를 꺾지 않아 사형 선고를 받게 되는 박태주와 공명할 것입니다. 또한 둘은 아버지라는 점에서도 포개지는데요. 인후는 타협하지 않는 아버지 때문에 힘들었던 자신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현재의 박태주 대령 처자식의 상황과 맥이 통하죠. 영화는 인우와 인우 부친의 면회 직후 인우와 태주가 만나게 되는 등 두 아버지 사이에 등호를 형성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인우가 박태주를 변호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신의 어린 시절 혹은 자신의 아버지를 구원하는 의미를 갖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행복의 나라는 박대령과 정목사 같이 눈 한번 질끈 감고 타협하면 될 텐데 그러지 않은 어찌 보면 외골수처럼 보이기까지 하는 이들을 위무하는 영화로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챕터 1의 마지막으로 행복의 나라에 녹아있는 정치적 태도에 대한 저의 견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작품은 기본적으로 제 입맛에 맞게 판결을 결정하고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전상도 측을 강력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정인우, 박태주 쪽을 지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으려는 의지를 보이기도 하는데요. 인권 변호사 크루는 민주화라는 미명하에 김영일 중심의 변호를 합니다. 그로 인해 박대령을 포함한 부하들을 잘라내려고 하죠. 이에 대해 인우는 날선 비판을 합니다. 민주화든 뭐든 다 좋은데 죄가 없는 사람은 구해야 하지 않겠냐고 말이죠. 그러니까 영화는 변호인단의 입장은 무조건적으로 옳다라는 관점을 취하는 것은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영 논리에 함몰되지 않으려는 태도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달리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는 두 가지 소재를 경유해 부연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인우의 왼팔. 인우는 전상도의 신복들에게 납치되어 고문을 당하죠. 그로 인해 왼쪽 팔이 골절돼 깁스를 하게 됩니다. 저에게는 꽤나 상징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극단으로 우경화되는 세상에 대해 좌측으로 끌어당길 동력을 잃은 것처럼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다음은 빨간색 골프공입니다. 골프장을 찾아간 인우는 전상도에게 무릎을 꿇고 그가 연습 중인 골프공을 반복해서 주워옵니다. 공은 적색이죠. 물론 관객으로 하여금 눈에 띄게 하기 위해 빨간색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크지만 저는 인우의 왼쪽 팔과 마찬가지로 창작자의 의식이 담겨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빨간색이 주는 일반적인 관점의 시그널이 있으니까요. 아무튼 저의 추정이 타당하다면 이 역시 왼팔과 유사한 의미를 지니겠죠. 빨간색이 전상도의 골프채에 반복해서 얻어맞는다라고 말이죠.
가리면 되라고요. 네가 평생 한 번 해볼까 말까 할 재판이야.
변호사 정인우입니다.
박태주요. 개싸움에 저만한 놈.
제가 느낀 행복의 나라의 아쉬운 지점에 대한 이야기에 앞서 추창민 감독의 최고 흥행작 광해 왕이 된 남자에 대한 3명의 평론가의 한 줄 평을 먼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김혜리 평론가는 각본도 연기도 대중영화의 정석, 과도하리만큼. 박평식 평론가는 익숙해진 설정들로 짠하게 흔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동진 평론가는 반듯하고 번듯하다. 대중영화의 모범적 화술과 연기라고 했습니다. 서로 다른 세 가지 평가지만 저는 이를 관통하는 한 가지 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추창민 감독의 세계가 대중성에 최적화된 형식을 취하고 있다는 지점입니다. 대중적 화술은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따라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작 바튼 아카데미를 연출한 알렉산더 페인의 작품들의 경우가 장점의 예시가 될 수 있겠죠. 반면에 대중성이 단점의 영역으로 넘어간다면 그것은 신파, 클리셰 등의 용어로 표현될 것입니다. 저에게는 행복의 나라의 아쉬운 점이 바로 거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광해 왕이 된 남자가 장점이 두드러졌다면 행복의 나라는 대중영화의 단점이 눈에 띄는 것이죠.
저에게 그것이 가장 두드러지는 시퀀스는 골프장으로 느껴지는데요. 인우는 전상도에게 무릎을 꿇고는 박대령의 목숨을 구걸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왕이 되고 싶으면 왕하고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 하는데 사람은 죽이지 말라는 다소 노골적인 메시지를 뿜어내죠. 심지어 이때 카메라는 인우의 얼굴을 정면으로 잡으며 그의 표정을 세세하게 드러냅니다. 전상도의 대사도 마찬가지죠. 나 정도면 기준을 세워도 되지 않느냐는 언사 말이죠. 저는 이렇게 노골적으로 짚지 않아도 이 작품이 하고자 하는 목소리는 보는 이로 하여금 충분히 수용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거칠게 말해 골프장 시퀀스는 아예 없는 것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마음까지 드는 것이죠. 물론 저의 주관적인 견해입니다. 그러면 이제 리뷰의 마지막으로 이선균 배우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론 이런 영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배우의 실제 삶이 작품 속으로 진하게 유입되는 영화. 예를 들면 모스트 원티드 맨의 엔딩 속 필립 세이모어 호프만의 면면이 그렇겠죠. 왜냐하면 모스트 원티드 맨은 필립 세이모어 호프만의 유작이니까요. 저에게는 행복의 나라 이선균도 동일하게 느껴집니다. 제가 알기로 이 작품이 이선균 배우의 공식적인 유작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행복의 나라는 그의 마지막 모습과 결부되어 보이는 측면이 있는 것이죠. 박태주 대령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꿈에서라도 딸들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최종 발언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내 인생이 과거로 돌아간다면 점점점. 현실과 영화가 포개지면서 아마도 창작자가 이 장면을 통해 의도했을 감정보다 더욱 진한 마음의 파도가 밀려오더라고요. 행복의 나라에 대한 제 별점은 별 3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선균이라는 현실이 박태주라는 영화 속으로 진하게 유입된다. 제가 100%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